안녕하세요. 먹드림입니다. 오늘은 정읍에 있는 참예우를 다녀왔습니다. 한우고기, 소면, 공깃밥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. 가격은 삼 인 식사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. 한우는 부드럽고 양도 적당했습니다. 소면은 일반적인 맛이었고 공깃밥과 같이 나오는 된장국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용문해장국이라는 맛집의 해장국 맛과 비슷한 국물 맛이었습니다. 식당은 쾌적하고 서비스도 좋았고요. 입식으로 된 테이블이어서 식사도 편하게 했습니다. 맛있게 먹은 한 끼 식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